하나님의 말씀 시편 119편 81절에서 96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81절에서 96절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1편입니다. 시작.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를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육이 지쳐 있어도 말씀을 사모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본문에서 시인은 지금 자신이 처한 극심한 환난에 대해서 보다 구체적이고 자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은 지체하지 말아달라고 하루속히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절하게 간구합니다. 그러면서도 모든 내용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면서 전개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용 관찰 문제 1번 보시면은 시인은 자신의 영적, 육적 상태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합니까? 81절, 82절을 보면은 시인은 자신의 영적, 육적 에너지가 모두 소진한 상태에 이르도록 지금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열렬하게 소망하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현에는 지금 시인이 오랫동안 극심한 환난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있고 더 이상은 환난을 견디기 어려운 그런 절박한 상태에 처해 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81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자, 이 말씀이 표준 새번역 성경에서는 내 영혼이 지치도록 주의 구원을 사모하며 내 희망을 모두 주의 말씀에 걸어두었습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 너무나도 절박하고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여기서 이 피곤하오나라는 단어가 뭐냐면 본래는 끝나다, 소모하다, 파괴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단지 피곤한 정도가 아니에요. 완전히 고갈되었다는 거예요. 끝날 정도로, 지금 끝날 정도의 지경에 놓여 있다. 지금 이런 표현인 겁니다. 자, 그런데 자신의 소망을 어디에 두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걸어두었다. 자신의 소망을 말씀에 걸어두었다. 지금 목숨이 경각간에 달한 그런 위기의 상황 가운데서 자신을 어디에 소망을 두고 있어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고 소망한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의 인생의 모든 것을 어디에 올인이라고 하죠. 말씀에 올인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에 올인하고 그리고 결과를 기다리겠다. 이제 그런 의미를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자, 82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자, 이 말씀도 이렇게 번역이 되어졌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언제 위로해 주실까 하면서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다가 시력까지 잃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인이 지금 얼마나 간절히 그리고 얼마나 오랫동안 하나님의 뜻이 제발 성취되기를 고대했는지 지금 이걸 반영해주고 있는 거죠. 큰 고난에 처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와 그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다가 이제는 시력을 잃을 정도의 그런 극한 처지에 놓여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용 관찰 문제 2번을 보시면 시인은 고난 중에서도 살 수 있었던 이유를 뭐라고 고백합니까? 자, 지금 시인은 고난 중에서도 살 수 있었던 이유를 92절, 93절에 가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살 수 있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즐거움, 기쁨. 그러니까 말씀에는 고난을 능히 극복할 수 있는 위로가 있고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기쁨이 말씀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 어떤 것으로도 얻을 수 없는 본질적이고 근본적이고 절대적인 의미의 그 기쁨과 위로를 말씀에서 공급받았기 때문에 고난 중에서도 살 수 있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 92절, 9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자, 92절에서 자신의 모습을 고난 중에 처한 것으로 묘사하면서 고난을 뭐라고 하냐? 고난 중에 내가 멸망하였으리. 멸망이라는 말을 떠올릴 만큼 그렇게 시인에게 고통스럽고 힘겨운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93절, 이어지는 93절에서 자신이 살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살게 됨을 노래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를 살게 하심이다. 자, 이런 급격한 변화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건 뭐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의 법이. 그렇죠? 하나님의 법이 그에게 있어서 즐거움이 되었기 때문에. 즐거움이. 그러니까 나의 즐거움은 이 고난을 능히 극복할 수 있는 그 힘과 위로의 이 의미를 지니는 이 기쁨, 이 기쁨. 멸망을 떠올릴 정도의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의 삶의 역사함으로 생명을 줄 뿐만 아니라 넘치는 기쁨까지 제공해서 내가 살 수 있었다. 말씀 때문에 살 수 있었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연구와 묵상 문제 3번입니다. 시인은 왜 영혼과 육체의 고통 속에서도 주의 법도만을 간절히 찾습니까? 그러니까 자신을 살리는 것이 어떤 능력도 아니고 군사력도 아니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 거죠. 그리고 그 영혼과 육체의 고통 속에서 자기에게 이 기쁨과 놀라운 감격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만이 자기에게 크고 놀라운 그 감격, 기쁨을 줄 수 있었기 때문에 주님의 법도를 그렇게 간절히 찾는 겁니다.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기쁨, 그 기쁨은 바로 말씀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성도의 삶에 있어서 놀라운 감사와 감격, 기쁨을 채워주는 겁니다. 눈물 골짜기 같은 그 인생길을 지나는 성도들에게 하늘의 기쁨을 채워주고, 절망의 자리에 있을 때 희망을 주고, 상처 입었을 때 치료와 회복을 주고, 가난했을 때 하늘의 부요함으로 채워주는 그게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심령이 곤고하고 정말 주린 자에게 세상이 그 누구도 만족을 줄 수가 없는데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방황하는 그 방황의 자리에 있을 때 그 방황을 종식시켜주는, 그래서 진리의 길, 견고한 길을 제시해주는 바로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처럼 놀랍고 은혜로운 말씀이고 감격과 감사와 기쁨을 주는 말씀, 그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 우리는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고통과 슬픔이 가득하고 허망하고 안타까운 인생길에 지쳐 쓰러져 가고 있을 때 정말 우리에게 위로가 필요하고 격려가 필요하고 그럴 때 우리가 어디로 가느냐? 말씀을 펼쳐서 읽으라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의 팔이 있으니까 그 팔을 붙잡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그분의 자애롭고 은혜로운 손길을 느낄 수 있는 그 통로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 말씀이 우리들의 삶의 모든 질고와 슬픔을 벗겨내고 기쁨과 희락으로 덧입혀주는 그 하나님 체험하게 될 놀라운 통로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게 시인은 영혼과 육체의 고통 속에서 간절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있는 것입니다. 느낀 점 4번입니다. 지치고 피곤한 상황 속에서도 구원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찾는 시인의 모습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참 신앙의 모습을 느끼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신이 처한 그 정황이 다른 어떤 것과 어떤 것도 돌아볼 수 없는 절박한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앙만큼은 결코 변하지 않는, 말씀에 대한 시인의 열정, 사랑, 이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거예요. 말씀에 대한 그 열정과 사랑. 우리 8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83절 시작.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이 연기 속에 가죽 부대 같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이 가죽 부대, 물이나 포도주를 담는 가죽 부대를 뜻하는데 이 가죽 부대가 이 연기에 걸리게 되면은 오그라듭니다. 단단해져요. 그래서 쓸모없게 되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주를 빠르게 발효시키기 위해서 연기의 열기를 사용하면 그 가죽 부대가 어떻게 되냐? 검게 그을려져 가지고 주름이 잡히고 그러면 쓸모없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자신의 상황이 이와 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표현을 통해서 자신을 지금 핍박하는 자, 교만한 자들로 인해서 자기가 검게 그을린 상태로 정말 지쳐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연기에 그을린 가죽 부대로 자신을 비유하면서 자신이 지금 고난과 염려로 인해서 이처럼 아무 쓸모없고 무기력한 죽음 직전의 처지에 놓여 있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시인이 말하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자신의 처지가 연기 중에 가죽 부대까지 되었는데 그로 인한 한탄과 원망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뭐 하지 않았다? 주의 율례를 잊지 아니하겠습니다. 주의 율례를 잊지 아니하겠습니다. 끝까지 신앙을 지키겠습니다. 이런 의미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례를 잊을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존재조차 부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에도 자신은 하나님의 율례를 잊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잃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을 엿볼 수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 닥쳐도 어려움이 닥쳐도 납득할 수 없는 불합리한 그런 상황에서 굴하지 않는 신앙, 환경과 형편을 뛰어넘는 그런 참되고 진실한 그런 신앙의 단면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결단과 적용 5번입니다. 영육이 지쳐있는 상황 속에서 말씀을 통해 은혜를 누린 경험이 있다면 언제입니까? 고난 속에서도 은혜를 사모하며 말씀을 의지해 살아가려면 무엇을 실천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영육이 지쳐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호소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나아갈 때 우리의 마음에 말할 수 없는 위로와 힘을 주시는 경험들이 모두 있지 않습니까? 주의 구원이라는 것은 여기서 하나님의 당신의 말씀이라는 것과 동일하게 사용이 되어져요. 결국 뭐냐면 구원은 약속된 말씀으로 보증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아무리 원수들에게 우겨싸이는 그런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말씀을 근거한 믿음, 그것만이 우리들이 살 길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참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상황 속에서 위로와 힘을 얻고, 그리고 그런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이 즐거움과 기쁨을 얻어서 살아낼 수 있는 유일한 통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알고, 오늘도 그 말씀 속에 들어가서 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주의 음성을 오늘도 귀하게 듣는 귀한 시간, 그래서 승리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의 기도가 짓겠습니다. 시작. 고난을 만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아멘.